아니 이제
야, 혜성 씨가 얼음을 지금 넣고 있습니다. 자, 혜성이 나와! 자, 혜성이 나와!
자, 에릭 씨가 신혜성 씨를 지목을
지목했잖아요. 지목에서 나와야 돼.
아, 이거 안 해요.
저기 잘못했어요. 저기 제가 뺄게요.
제가 그러면 하겠습니다. 민우 나와!
아, 나와!
아, 나 너한테 할 말 있는데.
하나씩 이제 나오는 거야.
아, 그럼 한 번씩 한 번씩 하면 되지.
나는 못하는
나 하고 너가 너 해. 시작.
시작.
내가 어릴 때부터 누나들과 자라서 유치원 때 누나들이 이렇게 여장도 시키고 입술도 발라주고 막 그랬었어. 근데 어느 순간 내가 여장의 아이콘이 돼버렸다. <laughs> 사람들은 내가 망사 스타킹을 좋아하는 줄 알고 무슨 예능 프로, 따 프로에 나가면 망사 스타킹을 좋아하냐고 물어봐야지 망사 스타킹 중에서도 어떤 색깔을 좋아하냐.
그러니까 이미 좋아하는 건 기정사실이고.
그러니까.
솔직히 나는 그렇게 막 여장을 하고 싶진 않았어. 우리가 그때 그 모델 편에서도 내가 멘붕에서 오락가락 하는 모습이 나왔었거든.
그치.
너는 나를 여자로 만들었어! 야!
너는 나를 여자로 만들었어.
그랬구먼. 아, 그랬구먼.
그랬구먼, 그랬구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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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이거를 이렇게 옆으로 놔야지 잘 아니.
밀 거야. 살짝 밀 거야. 살짝.
알았어, 원하는 대로. 자, 이제
길게 길게?
이게 옆으로 되면 짧잖아.
그냥 무거워 무거워. 무거워.
끌어, 안 하는 걸로. 안 하는 걸로.
할 수 있어? 할 수 있어.
야, 진이 혼자 하는 거.
아니, 야, 네가 힘을 줘봐. 할 수 있어.
자, 그랬구먼.
그랬구먼.
무슨 말을 할래나?
와!
왜 화나?
컴퓨터 내지 말고.
갑자기 화났어.
와!
왜 화났지?
컴퓨터 내지 말고.
와, special stupid!
이게 언제?
와!
무슨 소리야?
와! 뭐 못 들어 먹어? 아니야, 못 들어 먹어!
올라와!
그냥 이유가 없어!
여러분! 와! 똑똑해! 걱정하지 않아!
스티브도 있고 뭐 할 수 있는데 special stupid.
더블 S야?
Stupid이 뭐야? 아, special.